또 모세는 뭐라고 말했느냐면 하나님께서 싸워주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그런 말을 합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줄 거다. 하나님 우리 대신 애굽 사람과 싸워내, 싸워주실 거고 그 애굽 사람의 손에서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줄 거다. 그렇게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고 말합니다. 히스기야 왕도 앗수르 군대 완전히 포위되었을 때 그 앞에서 두려움에 떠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향하여 히스기야 왕은 외칩니다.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들보다 크다. 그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시고 우리를 반드시 구원해 줄 거다. 걱정하지 말아라. 믿음의 말을 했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워주고 구원해 줄 거다. 그리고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이요, 하나님의 구원을 믿는 사람은 고난 중에 있을 때 무슨 말을 했느냐면 이런 말을 합니다. 고난 중에 있는 자신을, 지금 내가 어려움 당하고 있는 나를 더 좋은 모습으로 하나님 나를 일으켜 줄 거다. 이렇게 말합니다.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은 지금 고난 중에 있으면 지금 여보다 더 좋은 환경이 아니라 더 어려워질 환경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하고 말할 때가 많습니다. 그런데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고 믿는 사람은 지금 자신들이 당한 그 환경보다 더 좋은 환경, 더 좋은 모습으로 하나님이 나를 반드시 일으켜 줄 거다. 그런 믿음을 가지고 말을 합니다. 요나, 아, 욥이 그랬잖아요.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나를 정금처럼 다시 일으켜 줄 거다. 지금 너희들이 보는 이 모습과 전혀 다른 모습으로 하나님이 나를 다시 세워줄 거다. 욥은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.
하박국 선지자도 마찬가지입니다. 하박국서 삼 장 십육 절 십구 절에 보면 하박국은 이렇게 고백합니다. 소출이 없어요. 나무에 열매가 없어요. 외양간에 소가 없어요. 우리의 양이 없어요. 다 빈 그릇이에요. 가진 것 없어요. 그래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할 거다라고 말합니다. 왜? 아무것도 없는데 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겠다고 그런 고백합니까? 이유는 하나님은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시고 하사 나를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. 믿습니까? 나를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. 그래서 나는 소출이 없어도 그릇이 다 빈 그릇이라도 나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나는 살아갈 거다. 그 하나님은 나를 이대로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발을 사슴의 발같이 하사 나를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. 믿음의 사람들은, 하나님의 구원을 믿었던 사람들은 지금 자신들이 처하고 있는 그 환경보다 분명히 하나님이 더 아름답고 멋있는 환경에서 나를 살아가도록 인도해 줄 거다, 일으켜 줄 거다, 그렇게 생각했고 또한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.